글로벌 마감 시황입니다. 수요일장 뉴욕 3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우지수가 1% 넘게 올라 가장 큰 폭의 상승을 보였고요. 이어서 S&P 500이 0.64% 상승, 나스닥은 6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0.52% 오른 11,000포인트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뉴욕 증시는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기대와 5차 부양책 논의를 주시하면서 안정적으로 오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투심도 자극했지만 고용지표가 부진하게 나타난 점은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업종별로는 대부분이 상승했습니다. 경기 순환주인 산업과 자재, 금융 등 일제히 1% 넘게 오르면서 좋았지만요. 전기가스와 부동산, 그리고 생필품 등의 경기 방어주는 부진했습니다. 특히 수요일장엔 그동안 코로나19로 오르지 못했던 디즈니, 보잉, 그리고 나이키까지 3에서 8%대 상승을 보였는데요. 디즈니의 경우엔 실적 발표 후 상승 탄력을 이었습니다. 혼조된 실적을 발표했지만 디즈니 플러스와 훌루 등의 스트리밍 서비스 부문에서 유료 이용자 수가 급증해 성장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장 초반부터 큰 폭으로 올라 8%대 상승분 유지했습니다. 오늘은 코로나19 백신 치료제와 백신 관련 종목도 화제였습니다. 노바백스는 코로나19 백신에 대한 초기 임상시험 결과가 긍정적이었다고 밝히면서 10% 넘게 올랐고요. 모더나는 백신에 대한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화이자보다 2배 가까이 비싸게 책정해 이목이 집중됐는데 주가는 3% 하락했습니다. 존슨앤존슨도 정부와 백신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10억 달러에 1억 회분 공급을 하기로 하면서 등락을 거듭하다 강보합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한편 미국의 약국 체인점 CVS 헬스는 코로나19 사태로 호실적을 발표하고 가이던스도 상향 조정했는데요. 다만 오프라인 매장의 매출이 감소하면서 1% 가까이 내린 선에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최근 급등했던 니콜라도 보시겠습니다. 전일장 장 마감 후 실적을 발표한 니콜라, 화요일장엔 실적 기대감에 급등했었는데요. 수요일장엔 상승분의 절반 정도를 반납하면서 9.8% 내린 35달러 선에 마감했습니다. 니오는 2%대 상승, 테슬라는 약보합에 맞췄습니다. 이어서 FAANG주 살펴보겠습니다. FAANG주는 혼조를 보였습니다. 전일장 하락했던 아마존과 구글은 회복했고요. 넷플릭스는 차익 매물 출회와 경쟁사인 디즈니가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좋은 실적을 나타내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유럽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유럽 증시는 미국의 추가 경기 부양책에 대한 기대로 주요 지수 모두 0.4에서 0.9% 상승했습니다.
상품 시장도 일제히 오르는 수요일이었습니다. 국제 유가는 미국의 원유 재고량이 큰 폭으로 줄고 또 경기 회복도 기대되면서 1%대 올랐습니다. WTI 1.18% 올라 42달러 19센트에 거래됐고요. 브렌트유는 1.6% 올라 45달러 13센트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금가격 역시 올랐습니다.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금인데요. 장중 2,055달러까지 올라 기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수요일장도 최고가를 다시 한번 경신하면서 1.4% 오른 2,049달러 30센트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반면 달러 인덱스는 약세를 이어보이고 있습니다. 93달러 아래로 내렸는데요. 0.55% 내린 92.87포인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국채 수익률 살펴보겠습니다. 국채 수익률 일제히 올랐습니다. 전일장 낙폭을 끼웠던 장기 국채 수익률 중심으로 상승을 보였는데요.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3.5베이시스 포인트 오른 0.55%에 거래됐고요. 30년 국채 수익률은 마찬가지로 3.5베이시스 포인트 올라 1.23%에 마감했습니다. 2년물 국채 수익률 0.8베이시스 포인트 오른 0.12%에 거래됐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마감 시황 전해드렸습니다.